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주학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사주학이 왜 잘못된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사주학을 공부하시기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진행해 나가셔야 되는지에 관해서 수업을 해드리면서 이 시간 시작할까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요, 학문과 점술에 관해서 잘 구분을 못 하시더라고요. 우리의 이 음양오행론은 학문이지 절대로 점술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음양오행론이 점술이었다면 우리 민족의 태극기를 점술로 만들지는 않았겠죠. 또 여러분들이 모두 쓰고 계시는 한글을 점술로 만들지는 않았겠죠. 여러분들이 한의원에 가실 때마다 만나게 되는 그 한의사들이 공부하는 동의보감, 점술로 만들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이 음양오행학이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점술로 사용되고 있어요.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죠. 제가 그 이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하신 것들이 어떻게 잘못되었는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한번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사주 공부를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경신, 계미, 경인, 임오라는 사주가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 사주만을 자꾸 해석하려고 했어요. 이 사람의 남편복은 어떨 것인가, 또 이 사람의 재운은 어떨 것인가, 이 사람의 관운은 어떨 것인가, 자꾸 이런 것만 해석하려고 했죠. 이 사람한테 혹시 합이 있는가, 충이 있는가, 또 십이운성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대운에 보고 아, 대운에 용신운이 나타나니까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려고만 하셨고 그렇게 공부를 하셨어요. 이것은 정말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요, 이 사주와 동일한 사람이 한 백 명쯤 돼요. 백 명이 넘죠. 뭐 이백 명이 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다 다르게 삽니다. 어떤 사람은 직업이 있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직업이 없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요 처복이 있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부인 때문에 정말 죽을 고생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돈이 굉장히 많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가난한 사람도 있어요. 다 다르게 사는데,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것을 가지고 답을 내려고 하니까 그 답이 맞을 리가 있겠습니까? 우연히 여러분들한테 찾아오시는 그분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죠? 나쁜 부분을 얘기했을 때 그 사람이 아 맞아 이렇게 했을 그럴 가능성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문제 자체가 틀렸는데 답을 내려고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철학원에서 모두 행해지고 있는 진실입니다. 잘못된 문제를 내놓고 답이 백 개인 문제를 내놓고요, 그 중에 하나의 정답을 찾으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우스운 얘기입니까? 점술이죠. 왜 이런 점술이 생겼을까요? 이렇게 점술로 만들어낸 사람들은 일제의 조선사 편수회라는 단체에서 이렇게 만들어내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러합니다. 그 이유를 보기 위해서는요, 먼저 중국의 역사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에는 점술이 가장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중국의 역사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하나의 점술이 나올 때마다 꼭 생긴 일들이 하나씩 있어요. 뭐가 있냐면 새로운 왕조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주나라가 만들어질 때 뭐가 만들어졌냐면요, 주나라의 역법, 주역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또 당나라가 만들어질 때 뭐가 만들어졌냐면요, 당나라의 역법, 당사주라는 것이 만들어졌어요. 또 송나라가 만들어질 때 새로 만들어낸 그 역법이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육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육갑 떤다 소리 하잖아, 그죠? 육임, 육십 개의 나무 짝대기를 넣은 대나무통, 그거를 육갑이라고 합니다. 막 흔들어서 거기서 하나를 뽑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턴다고 해서 육갑 떤다라는 소리가 거기서 나온 겁니다. 또 명나라가 만들어질 때 자미두수라는 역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전부 점술학이죠. 왜 이런 점술들이 만들어졌을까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백성들의 관심사를 다른 데로 돌려야 됐던 거예요. 새로운 왕조가 만들어지고 나면 전 왕조에 대한 그리움, 애틋함으로 국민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분열을 일으킬까봐 그 반란 분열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관심사가 필요했던 거고요. 그 왕조에 대한 정당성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렇게 가기 위해서 그 사람들은 역법이라는 걸 만들어냈던 겁니다. 그 역법에 의하니까 이 왕조가 만들어지는 것이 정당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정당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중국에서는 새로운 역법들이 하나씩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 역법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일제시대 때 이렇게 왜곡된 사주학, 왜곡된 점술학을 만든 이유도 그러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민족의 민족 정신을 말살하고 우리 민족의 학문적인 가치였고 정신적인 가치였던 그 음양오행학을 점술로 변모시켜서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천대를 받는 그런 학문으로 만들어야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게 돼야지만 조선 왕조에 있었던 모든 학자들, 모든 왕들이 전부 바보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일본식 사주학을 공부하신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선조들, 조선시대에 있었던 그 선조분들을 전부 바보로 만드는 그런 일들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자, 음양오행학으로 한글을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음양오행학을 점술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점술이 곧 한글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일제는 우리의 음양오행학을 이렇게 점술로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주하고 똑같은 사주가 백 명이 있어요. 그런데 그 백 명이 다 다르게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사주만을 가지고 그 사람들을 어떻게 추측할 수 있겠습니까? 돈 많다 그러면 가난한 사람도 있을 거고요. 너 부인 복 없네 그럼 부인하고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또 너는 직업도 없을 거야. 좋은 직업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다 다르잖아요. 학자가 된 사람도 있을 거고 거지가 된 사람도 있을 거고 다 다릅니다. 왜 다를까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러분들이 바르게 사주학을 공부하실 수 있는 그 방법을 제가 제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전통의 음양오행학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문, 곧 사주학입니다. 그 사주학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식으로 우리 전통에 있었던 원래의 학문인 사주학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일제가 만든 점술학에서 벗어나셔서 이제 우리의 학문을 공부하셔야만 됩니다. 이렇게 학문적으로 바르게 공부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전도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지금같이 점술로 공부하시게 되면 어느 순간에 가서 딱 막히게 되고요. 본인에 대한 회의가 너무도 심하게 옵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자꾸 거짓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학문적으로 모든 것을 풀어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이제부터 이 우리의 사주학에 관해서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드릴 건데요. 그 기초는 이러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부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남자는 이 번이라는 여자를 만났을 때 삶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일 번의 남자와 이 번의 여자를 결합시켜서 그 결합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또 일 번의 남자와 삼 번의 여자를 결합시켜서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 사주를 갖고 있으면서 이 사주를 갖고 있는 여자와 결혼한 사람은 대한민국에 딱 하나 이 사람밖에 없습니다. 맞겠죠? 여러분과 여러분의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여러분의 배우자분과 결혼한 사람은 여러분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여러분 배우자와의 결합을 구해서 그 해답을 찾아내야 되겠죠. 우리 동양학은 이런 겁니다. 칼이라는 것이요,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하면 답은 없습니다. 이 칼을 강도가 사용하게 되면요, 이 칼은 나쁜 게 돼버립니다. 왜? 사용하는 주체가 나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이 칼을 백종원 씨 같은 아주 요리 전문가들, 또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사모님 같은 그런 분들이 사용하게 됐을 때 이 칼은 아주 좋은 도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 칼이라는 건 아무 잘못이 없어요. 이 사람 사주 역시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만나서 어떻게 결합이 이루어지는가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일 번과 이 번이 만났을 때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거고요. 일 번과 삼 번이 만났을 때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또 일 번과 사 번이 만났을 때 그 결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이러니까 우리의 궁합론은 굉장히 정확한 학문이었다는 겁니다. 또 두 사람이 결합이 됐죠. 이제부터는 세 사람 결합하는 법, 여러분들의 부모님과 여러분들을 결합하는 법을 배우실 거예요. 그 부모님과의 결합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이십 대 이전의 삶은 모든 것이 결정이 나버리는 겁니다. 또 이십 대가 넘어서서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고 나서는 이 배우자와의 결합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삶들이 만들어지겠죠. 여러분들은 이 배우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배우자와의 결합하는 법들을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모든 것들을 학문적으로 풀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결합하는 법들에 관해서 공부를 시킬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껏 누구에게서도 배워본 적이 없는 그런 우리 전통의 학문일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이 사주만을 놓고 풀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답이 백 개인데 그 중에서 하나를 찾아내가지고 백 개를 다 맞추라 그러면 어떻게 맞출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서는 아무런 답이 없는 겁니다. 이 사람과 이 사람을 결합하는 법, 이 사람과 이 사람을 결합하는 법, 그 결합하는 법들을 공부를 하셔야 되고, 그 결합하는 법들에 관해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수업을 해드릴 겁니다. 제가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바른 우리의 올바른 사주학에 관해서 강의를 해드리기 전에 사주학이라는 것이 어떠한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문인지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올바른 사주학에 관해서 제대로 된 수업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